자, 오랜만에 시네마틱. 과연 또 누가 나올 것인가? 아, 뭐가 떨어져. 아, 이 사람이었어? 야, 그 누, 누, 누구세요? 누구냐 이거. 어, 예, 나이키 운동화를 신은, 예, 선글라스를 멋지게 쓴. 오, 멋있어. 오, 그, 그래서 누, 누구? 아, 르브론 제임스. 예, 누구야? 빈민가에서 태어났지만 이십일 세기 최고의 농구 선수가 된 르브론 제임스, King of 엔비에이. 알고 보니까 엄청난 농구 선수였어요. 그리고 툰 스쿼드 옷을 입은 이건 뭐냐? 요걸 한번 보시죠.
I need to assemble a team of A plus role players.
자, 여기까지. 오늘은 영화 소개가 아니기 때문에 자, 가봅시다. 바로. 오늘 엔비에이의 킹 르브론 제임스 스킨을 끼고 멋지게 일 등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습니다. 짜짜짜짜짜. 오늘은 어디로 갈까? 아, 유에프오 오늘도 미니 유에프오들 나와서 또 침공을 하고 있군요. 그리고 유에프오 약간 멀어진 것 같은데? 뭐지? 그림자가 좀 멀어졌어. 자, 오늘은 그러면은 유에프오 카이메라님들 말고 여기로 갑시다. 알고 보니까 저 핑크색 레이더 있는 곳에 터렛이 있는 것 같더라고. 아이템도 없고 터렛도 하... 우와, 뭐, 멋있다 이거. <laughs> 놀랬, 약간 놀랬어요 지금. 처음 봤는데 어우, 야, 이거 자동차 타고 가야겠다. 좀 멀다. 아, 이거 날개 대박. 와, 펄럭 펄럭. 아, 차 타기 전에 잠깐 아이템 파밍 좀 합시다. 아까 떨어질 때 보니까 요 위에 그 괜찮은 총도 있고 이 보물상자도 다 먹고 갑시다. 하하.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상자 소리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잠시만요. 요 위에 보면은 파란 총이 하나 있어. 아, 오케이. 돌격소 총이었고 갑시다. 가 아니고 여기 상자 소리 나니까 요거 먹고 갑시다. 어? 챙길 거 다 챙겼어. 샷건에 돌격소 총. 자, 이제 원래 목표했던 곳으로 한번 가봅시다. 근데 이렇게 늦게 가면은 뭐 터렛으로 잡을 사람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은 여기 밝혀지지 않은 맵이니까 밝혀둡시다. 어, 잠깐만. 발소리. 새로운 랜드마크와 발소리가 동시에 떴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그건가? 얘네들 그 지킴이들인가? 엔피씨들? 가드들인가? 아, 일단은 요 부셔버려. 씨씨티비 부셔버리고. 뭐 발소리가 사람이 아닌가? 아니고 사람이네! 야, 오케이. 여러분, 저 샷건 실력 정말 많이 늘지 않았습니까? 아, 정말 이제 건축 안 해도 이 게임 그 꽤나 고순이 갈 수 있는 게, 상대방이 건축에서 막 올라갔다? 나는 안 올라가고 가만히 있으면은 상대방이 내려와요. 그럼 그때 샷건 딱 쏘면 돼. 아, 그래가지고 그, 그, 아, 부셔버려. 자, 하시면 됩니다. 부셔버려 하면 된다는 게 뭔 소리야? 자, 일단 부셔버려. 자, 보물상자 먹읍시다. 아, 쓸만한 게 딱히 안 나오네. 음, 이미 처음에 너무 잘 챙겨. 와, 큰 상자 나왔다. 오, 레일건. 좋아요. 레일건 가지고. 잠깐만, 얘 뭐야? 얘 뭐야? 아, 뭐야? 등장식 내 멋있는 육 번 어디 갔어? King of 엔비에이 육 번이 사라져버렸죠? 자, 이상한 소로 바뀌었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점프해서? 아, 잠깐만, 얘 뭐야 이게? <laughs> 네! 내가 농구를 하는 사람이지 농구공이 돼가지고 튕기는 사람이 아니라고. 자, 그래도 이거 한번, 아, 스페이스 누르면 무거워져서 뻥 하고 튈 수 있다. 오케이. 자, 어, 야야야, 제어가 안 돼. 어? 야, 이거 해제. 다시, 아, 이렇게. 오케이, 알았어. 아유, 재밌네. 재밌는 아이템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혹시 여기서 띠용 뽕. 우와, 날라가 하늘로. 오, 다시 한번 튕겨볼까? 두 번 연속 튕기기. 잠깐만, 야야, 이거 어디가 어디가? 야, 안돼 안돼 안돼. 바다 소가 돼버리면 안돼. 바닷물에 소고기 짭짤해졌쥬? 맛있겠쥬? 자, 다시 한번 재도전. 자, 오케이, 가자. 한 번에 쑥 날아가서 다시 한번 여기서 이거, 어, 야, 이거 어디로 튕기는 거야? 아, 아, 이거 얘 튕기는 각도도 중요하구나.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야, 이거 왜 이렇게 조정이 안 되냐? 야, <laughs> 이거 굴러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냥? 오, 뱅글뱅. 아, 야, 야, 야. 아, 이거 총 맞으면 풀려. 잠깐만, 누구세요 근데? 자, 야, 어딨어? 누구야? 아, 저 친구 왜 도망가? 아, 오케이. 다시 한번 쓰고 그럼 소로 한번 따라가 봅시다. 자, 무겁게 해서 굴러가다가 보이면은 뽕. 그 다음에 여기서 해체하고 바로 샷건! 샷건! 야, 이 친구 당황했다. 막, 막 이상한 데 쏜다. 이거 봇인가? <laughs> 어. 소가, 하긴 소가 막 날라와서 갑자기 샷건 쏘면 놀래지. 이번에는 점핑 패드로 올라가서 뽕! 한 번에 마을로 들어가 봅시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무겁게 해서 한번 튕겨보고 뽕! 아, 그래도 뛰어가는 것보단 빠르네. 자, 뽕. 어? 야, 농구장 발견! 그대로 슛! 골! 안 되는구나. 하긴 이렇게 큰 게 들어갈 리가 없지. 아, 농구, 어, 야, 잠깐만. 아, 르브론 제임스, King of 엔비에이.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의 뒤를 잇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슈퍼스타 킹 제임스. 그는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예, 농구를 잘합니다. 예. 그 농구하는 사람들 보면 참 신기하단 말이야. 어떻게 공을 그렇게 잘 가지고 놀지? 지금 화면에 나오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막 공을 엄청 잘 가. 야, 이 늘어나진 않죠, 공이? 자, 한 명 제끼고 두 명 제끼고, 자, 골대 앞에서 슛! 아야, 이거 왜 안 들어가냐? 아, 마구 집어넣기 안 들어간다. 부셔버려. 좋았어. 골대가 안 좋았어요. 갑시다. 오, 치료약을 자판기에서 파네. 오, 왕 포션 판다고? 대박. 완전. 야, 이 수류탄 뭐야? 야, 어디서 날라온 거야 이거? 야, 야, 나 피 왜 이래? 야, 야, 어디야, 무서워. 야, 일단 도망. 아, 이거 쌤 못 미는구나. 자, 다시 다시. 자, 도망쳐. 도대체 얼마나 멀리 도망온 것인가? 아, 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 하지만 그 녀석이 여기까지 따라오진 못하겠지. 좋아요. 요거 먹고 갑시다. 이거 포션 먹기가 무서웠는데 이거면은 바로 피도 차고 쉴드도 반 찼으니까 이제 안심하고 왕 포션을 꿀꺽꿀꺽 먹고, 아, 풀피 풀 쉴드 가자. 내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이 수류탄 귀신 녀석 어디서 던진 거야? 여기쯤이었죠? 가봅시다 한번. 내 샷건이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자, 어딨어?
수류탄, 수류탄 귀신 녀석 어딨어? 왜 안 보여? 도망쳤나? 아, 벌써 또 나의 그 이 풀피 풀 쉴드 공격의 소문을 듣고 도망쳤구만. 일단은 바퀴 개조 좀 하고 갑시다. 자, 던지면 오케이. 이제 여기저기 잘 올라갈 수 있는 애가 되었고, 아, 여기가 이렇게 파괴됐죠? 그 무서운 수류탄에. 일단 양배추 하나 가져갑시다. 음, 어, 기름 넣는 데 있네? 오케이. 주유소 있으면 요거 기름 넣고, 일단은 오십 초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 이 차 타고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름 좀 넣어놓고 갑시다. 이거 갑자기 또 수류탄 또 나타나는 거 아니야? 앉았다 일어났다 해. 앉아, 수류탄 소용없겠지만 갑시다. 거의 다 왔으니까 또 그 저기, 어? 잠깐만, 점핑 패드 가지고, 야, 수류탄 귀신 나타났다! <laughs> 얘 어디야? 어디서 던지는 거야 도대체? <laughs> 무섭다 얘. 어디야? 어딨어? 이제 나오겠죠? 이거 지금 전기 폭풍 왔으니까. 어딨냐? 어디야? 왜 안, 아, 어딨어? 안 보여. 폭풍 안에서 꽥 할 셈인가? 어딨지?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오, 수류탄 그 폭발 안에서 나타난 것 같은 저 연출. 뭔가 아는 친구인가? 잠깐, 야, 야, 이거 왜 안 나가? 졌어, 졌어! 그렇지! 그런 다음에 점! 그 다음에 빼고 샷건! 오케이. 야, 완벽한, 완벽한 폭격! 샷건 폭격이다, 이게. 야, 수류탄 귀신 물리쳤다. 어, 좋은 총 있어요. 이거 먹고 갑시다. 오케이. 아, 이걸 버리면 안 되지. 오케이. 근데 이 친구 왜 막 쏘다 말았지? 장전이 안 돼 있었나 본데? 아주 좋아요. 장전 항상 잘 하고 다녀야 돼, 이래서. 자, 어, 잠깐만, 저쪽에 사람 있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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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들이구나. 오케이. 자, 이 녀석은 레일건으로 자, 빵 쏘고 순식간에 처리를 하고 갑시다. 차로 밀어버려볼까? 야, 잠깐만, 레일건. 와, 차도 그냥 뒤로, 차로 밀려고 그랬는데 차를 밀어버리는 레일건. 하지만 너는 우주로! 자, 아, 어, 어디 갔냐? 진짜 우주로 가버렸냐? 허, 참. 일단은 저 친구까지 제거를 합시다. 아, 야야, 쏜다. 아, 이 친구 여기 있구나. <laughs> 우주 간 줄 알았잖아. 야, 이거 쏘기가 힘들어. 야, 아, 아따가. 음. 오케이. 뭐 나왔냐? 딱히 쓸만한 게 나오진 않았죠? 갑시다. 아니, 잠깐만. 상자 소리 나는데? 상자 뭐 있나 확인 좀 하고 갑시다. 얘네들이 지키던 상자는 좀 그 좋은 거 들어있으니까 큰 상자라서 봅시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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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소, 소 새 걸로 바꿔가자. 소 많이 썼으니까. 그리고 아, 어, 잠깐만. 저런 수상한, 수상한 전화는 받으면 안 돼요. 아, 이거 타지 말고 요 차 타자. 요 차 좋아요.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차인데 소리가 좋아. 그리고 빨라. 잘 움직여. 지금 찌글찌글해 보이는데 지금은. 자, 자, 자. 그러면은 원 안쪽으로 일단, 아, 여기서 한번 보고 가야겠는데? 저쪽에서 뭔 일이 있었나? 장전은 확실히 해둬야 되죠? 설마 레일건도 장전 안 돼 있나? 아, 안 돼 있네? 오. 어, 야, 유에프오. 마침 잘 됐다.
받아라! 일부러 그 레일건 쏠 때 빨간 선 나오는데 그 선이 처음부터 유에프오를 그 보고 있으면은 유에프오들이 피해서 딴 데를 보고 있다가 딱 쏘는 게 좋아요. 일단 원 안이 여기가 원 아닌가? 오케이. 저 풀에 잠깐만 그 대기 좀 타다 갑시다. 숨어 있는 게 아니에요. 대기 타는 거예요. 자, 다음 원 나올 때까지 잠깐만 대기. 음, 근데 예전에 저 유에프오 막 떠나지 않았나? 안 떠나네 이제. 아하, 아, 저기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일단은 그러면은 쟤네들한테 한번 가까이 가볼까? 싸우는데? 가봅시다. 아, 어딨냐? 어, 여기 있다. 멈춰 있어봐. 아, 저쪽은 저격이고 오른쪽에서 기관총 막 쏘고 있고 돌격소총. 야, 바로 앞에 이 친구는 뭐야? 아, 나도 아직 원 밖인데 괜히 소리 냈다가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저 친구 유에프오 타면은 이 레일건으로 격추시킵시다. 아, 탔다 탔다. 좋아. 이거 근데 왠지 괜히 들키는 거 아니야? 쐈다가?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쏩시다. 뻥. 그 다음에 기관총으로 이렇게 하면은, 아, 얘 탈출했구나. 아하. 자, 원 빠르게 들어갑시다. 나의 이 젖소를 이용해서 뽕 뽕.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안전한 이 나의 신 아이템. 야, 이거 진짜 좋은데? <laughs> 재미도 있고 보기도 좋고 소리도 좋고 쓸만도 하고, 이거 진짜 갓, 갓 아이템인데? 그러다가 누구 만나면은 딱 풀고 바로 샷건. 샷건 폭격. 뽕. 발소리. 아, 이거는 여기서 풀고, 아, 아, 이 친구 눈치챘네. 샷건 폭격. 아, 잠깐만. 아, 이 친구 건축 잘하는 것 같아. 오, 잘해. 어떡하지? 괜찮아요. 건축 잘한다고 이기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자, 일단 레일건 또 언제 장전 안 돼 있었죠? 레일건으로 이거 벽 깨버리고 바로 샷건! 어, 있어. 여기 있다. 한 번만. 그렇지! 야, 아슬아슬했다 근데. 봤쥬? 건축 잘 못해도 이길 수 있어요. 자, 어? 잠깐만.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일 대일이야. 르브론 제임스 King of 엔비에이 스킨을 끼고, 자, 일 등 각 날카롭게 어, 섰쥬? 자, 봅시다. 뒤에는 없겠지? 어딨냐? 일단 싹 다 정전해둡시다. 아, 근데 레일건보다 지금 요 앞에 로켓 런처가 더 끌리는데? 이게 더 나을라나? 로켓 런처 잘만 쏘면 한 방에도 잡을 수 있으니까. 아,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다리 쪽에 있네. 음, 다리 쪽 어딘가에서 소리가 났는데? 어디지? 아, 아, 저기 건축하네요. 저기 있네. 다리 끝에 있네. 자, 이제 장전도 싹 다 끝냈고, 어떻게 저기까지 한 번에 가느냐? 이거죠? 바로 요거죠? 점핑 패드 설치해놓고 음모 하면서 가면 되죠? 자, 자, 음모.
오, 모 폭격 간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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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 이 친구 쇠로 지어놨네, 집을. 나도 이거 이렇게 해서 딱 설치한 다음에, 아, 내 집으로 만들고 싶은데 이거 잘 안 돼. 어, 이 친구 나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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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나오면은 보이면 쏩시다. 이거 뒤에도 데미지 들어가나? 모르겠네. 어, 여기다! 아, 안 들어가나 본데? 아, 야, 마지막 한 발 남은 거였는데. 아, 아깝다. 자, 괜찮아요. 샷건 싸움 하면 돼요. 아직 포기하기엔 일러요. 어, 있냐? 여기! 오케이. 아, 이 친구, 아, 건축 잘하는 것 같은데? 괜찮아. 어, 어, 이길 수 있어! 자, 한번 나도 건축해서, 아, 이거, 아, 이거 실패했다. 잠깐만. <laughs> 어우, 야, 야, 아슬아슬해. 자, 여기서, 오케이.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아, 아, 이번엔 여기서, 어, 없네? 아, 이런. 자, 어딨냐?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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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디야? 아, 위에 있구나. 자, 그럼 위에를 방어하면서 올라가는 거 배웠죠? 여기서 한번, 아, 아이고, 야, 저 친구 잘 막네. 아하. 건축 싸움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전략을 잘 짜보자. 일단 여기에 있으면 떨어뜨리고. 아니야, 여기 있네. 어, 내려왔어. 아, 오케이. 자, 샷건 내가 잘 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알, 알, 어디 갔어? 약, 약 못 먹게 계속 막 압박해야 돼요. 이거는. 아, 아, 따가. 야, 어디 갔어? 아, 왜 편집까지 한다고? 이 친구 뭐야? <laughs> 어? 잘하잖아. 너무 잘하는데? 자, 아, 여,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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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운 좋게 딱 거길로 떨어지냐? 이 발소리 시각화가 생각보다 쓸만해. 일단, 아, 내려와서 약 좀 먹어야 되나? 이 친구 약 먹네. 아, 이거 못 깨나? 일단 제거 좀 해놓읍시다. 이 친구가 쓸만한 것들을 좀 제거해놓고. 내려왔어. 어딨어? 약 못 먹게 이렇게 계속 압박하고. 하하, 어, 저 있다. 오케이. 아, 야! 호이! 아, 뭐야? 야, 잠깐만. 나는 팡 하고 쏘는데 쟤는 왜 쾅 하고 쏴? 이 샷건 같은 거 맞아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쟤 소리? 샷건 소리 너무 무서운데? 오우, 일단 먹고. 괜찮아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야금야금 딜 계속 넣고 있어. 이대로 계속하면 이겨. 쟤도 이제 약 없을 거야 별로. 아, 야, 근데 이거 전기장 거의 다 왔네? 여기 있어도 되나? 잠시만. 아, 이거 어느 쪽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라나? 아, 위에 있네? 일단 안으로 들어갑시다. 위에서 쏘면 곤란해요. 아! 아파! 야야야. 아, 내가 막은 게 아니구나. 야, 막, 아, 야, 잠깐, 야, 전기장 엄청 아파. 잠깐만. 오케이. 아, 야, 이거 아, 안 넘어지잖아. 야, 잠깐만, 안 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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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하하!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 아, 그리고 이제 한 번만 더 쏘면 이기는 거였는데. 아, 아, 이 친구 엄청 기뻐하잖아. 아, 아쉽다. 아, 내 손이 내 손이 조금만 빨라서 그거 조금만 빨리 부셨어도 한 이 정도만 빠르면 됐을 텐데.